우리는 30대 흔한 부부임. 아내는 임신 34주가 됐는데 입덧도 크게 없었고 내가 주 6일 일해서 그런지 먹고 싶은 음식도 항상 근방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로만 말했어. 그런 아내의 마음 씀씀이가 너무 고마웠음. 그런데 얼마 전에 생활의 달인에서 강릉에 있는 빵이 나왔는데
오빠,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어. 사다 주면 안 돼?
하길래 장난으로 생각하고 이러고 말았어.
나중에 기회 되면 먹으러 가자.
그런데 그 이후에 계속 얘기하는 거야. 한 번 더 얘기하길래 진심이구나 생각하고
미안, 너무 멀어. 나 일요일 하루만 쉬는 거 알잖아. 강릉까지 왔다 갔다 6시간에 줄 서서 빵까지 사면 9시간 걸리잖아.
하고 진지하게 얘기했는데
남들은 다 그렇게 한다는데 오빤 그것도 못 해줘.
난 항상 아내가 무리한 요구 없어서 너무 좋았는데 겨우 빵 3개 사러 그렇게 무리해야만 하나 싶어서 속상하고 회의감이 들더라. 사람마다 각자 사정이란 게 다른데 좋은 것만 보고 똑같이 요구하는 게 맞나 싶어서 엄청 스트레스 받았어. 결국 고민 끝에 일요일에 강릉은 못 가고 근처 맛집이라는 빵집 찾아가서 1시간 기다려서 최대한 비슷한 걸 샀어. 집에 와서 아내 앞에 놓으면서
여보, 그 빵은 못 사서 미안해. 여기도 맛집이래. 화 풀어.
근데 아내가 그 빵 보더니 갑자기 우는 거야.
아니야, 내가 괜히 생트집 잡았어. 사실은.
아, 알고 보니까 아내는 나랑 같은 대학을 나와서 내 전여친을 알고 있는데 전여친이 인스타에 예전에 생일날 갖고 싶다던 선물을 내가 부산까지 가서 사다 줬던 사진을 올리면서 다시 그런 사랑 받고 싶다라고 올린 걸 봤대. 그래서 질투가 나서 그랬다는 거야. 그 얘기를 듣고 어이도 없었지만 한편으로는 귀엽기도 하더라. 연애는 절대 전여친 인스타는 못 보게 해라.